저금해주세요. 저금해주세요. 저금해주세요.
드디어 만기다! 일, 십, 백, 천? 돈이 세 배가 됐잖아! 오만 원을 저금하면 십만 원 더 주는 디딤씨앗통장 들어보셨나요? 만 십팔 세 이하의 보호대상 아동, 기초생활수급 가구의 아이들을 위해 십칠 년 동안 국가, 후원자, 지자체가 짝꿍이 되어 일정한 금액을 저금해 지원하는 통장입니다. 이 디딤씨앗통장은 만 십팔 세 만기가 되며 학자금을 마련하거나 취업을 준비하는 등 홀로 서기를 시작한 아이들에게 큰 힘이 될 텐데요.
하지만 저희는 저금할 돈이 없는데요.
실제로 많은 아이들이 가입은 했지만 저금을 하지 못하거나 저조해 혜택을 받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 전라남도에서는 우리 아이들의 꿈에 날개를 달아줄 디딤씨앗통장 후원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후원금은 전액 아이들을 위해 사용되는데요. 정기 후원뿐만 아니라 일시 후원도 가능하다는 사실! 후원 신청서는 이메일 또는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후원은 시설이나 지자체에서 직접 알게 된 아동이나 원하는 지역, 출신 아동을 요청할 수도 있으며 선택하지 않는 경우 적립액이 저조한 아동을 보장원에서 추천해 후원됩니다. 후원금에 대해서는 세금 공제가 가능하며 아이들의 마음을 담은 감사 편지까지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미래 걱정 없이 마음껏 공부하고 꿈을 펼칠 수 있도록 든든한 키다리 아저씨가 되어주세요.
저도 이 다음에 커서 또 다른 아이들을 도와주는 어른이 될게요.